어, 드래곤 유튜브 드래곤입니다. 제가 콜 오브 듀티를 이번에 복귀하였는데 복귀했는데 좀 많이 달라졌네요. 어, 여기 어, 이, 이거 보자. 깃발 뺏기 이 대이 showdown Rust. 이 대이 showdown은 나중에 누구 초대해서 나중에 같이 해보도록 할 거고요. 한번 오랜만에 복귀를 해보았으니까 랭크 매치를 돌려야 되는데, 랭크 매치 언제 루키, 루키 꼴등으로 떨어졌, 이 정도 떨어졌냐? 뭐야? 나 이거 좀 많이 갔었는데 베테랑 엘티오 엘리트까지 갔었는데 복, 오래, 오랫동안 안 하보니까 여기로 떨어졌네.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이거 총기를 보면은 이거 이거 제가 한번 봤는데 이거 새로 나온 총기라고 하기보다는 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일단은 이거 다 써서 여기까지 레벨 해줄게요. 여기다가 레이저 사도 끼고, 그리고 조준 속도가 증가합니다. 은근히 좋아집니다. 이거 아니고, 음, 이거라고 했습니다. 레제 일육칠인데 여기 이 번, 이 번으로선 좀비 유전자 레제 액션 이걸 빼서 이거 할게요. 네. 이거 뭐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딱 가지면서 좋습니다. 그럼 이거 빼서 이거를 끼도록 할게요. 장착해주고, 이것도 뭐, 어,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건 또? 아, 이거는 제가 그래피티 스파이크 이거, 이거 좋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시 리뷰를 해볼 거고요. 어, 지금 돈도 없어가지고 그러면 이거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끼고 삼 번에 끼는 것보다는 일 번에 끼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여기 사건 강대를 끼도록 할게요. 이거 껴 사각 강대 여기 껴주고, 이거 껴주고, 이거 껴주고, 어, 이거는 이걸 끼도록 할게요. 일단은 랭크 매치 한번 돌려볼 거고요. 랭크 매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복귀를 하니까 좀 빡셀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역시. 뭐야, 사 번까지 있었, 아, 사 번까지 있었구나. 이 맵은 아, 이거 좀 좋아 보이긴 한데 이것도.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아, 잠깐만, 아,
We've taken the lead.
아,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이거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이거 위에 갑자기 조준 버튼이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It's too close. Fight harder. We've taken the lead. We tied for the lead.
이렇게 이렇게 일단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 nice nice. 자, 다시 한번 더 제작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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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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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있어. 현재 십 대 칠. 잡아주고요. Nice nice. 아, 뭐야. 아, 저 죽은 줄 알았는데 이거, 이거 데미지가 약한 거는 좀 내가 기분 탓인가 이거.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좀 빡세긴 빡세네.
It's too close. Fight harder. We lost the lead.
미친, 이거 오랜만에 복귀해가지고 이거 좀 힘든데. 어딨어?
Close. Fight harder. We lost the lead.
Nice.
We tied for the lead.
아,
We lost the lead.
완전 이거, 아 진짜 십칠 대 십팔.
Enemy U A V spotted.
이거 지면은 안 되는데. Nice. Nice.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깜짝이야. Aim 싫어? Nice. 총 바꾸자. 이거 센데?
We've taken the lead.
Friendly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좋고요. 다시 다시 다시. 폭풍 폭풍. 이거 주, 주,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아! 아, 나 이거 좀 못쓰겠다 폭풍은 진짜 이거. 이거 순록 뭐 순한 양도 아니고 미친 이거.
It's too close. Fight harder. Taking the lead.
그래, 삼십 대 삼십 이기고 있는 지금 거의 동점이죠.
Lost the lead.
미친?
It's too close. Fight harder.
이거 순록 순록도 바꿔주고.
We've taken the lead.
좋아 좋아. 어딨어 어딨어. 들어와. 잡아주고. Nice nice nice. 저희 상자 빨리 제조하자. 네, 잡아주고. 센데? 은근 좋은데 이거? 어딨어 어딨어? 이거 은근 좋은데? 이거 보슈.
Hunter killer drone on standby. Objective almost complete.
뭐야?
Keep it up.
내 걸린 거야 뭐야 씨.
Reloading. Cover me.
이 새끼가 이거.
We're almost there. Keep it up.
이거 드론 드론 날려줘 드론. 이렇게 해서 쟁주가 들어가.
Hunter killer drone
좋아. 총 이거, 이걸로 다시 바꿔줄게요. 총알이 없는 거, 총알이 없으니까 좋습니다. 이게 좋은데?
U A V online. Heads up. Enemy U A V spotted.
어, 이거 좋은데?
Predator missile awaiting orders.
Moving moving.
Friendly Predator missile inbound.
이게, 아, 미친. 이거만 다시 써야겠다. 바뀔 내꺼 바뀔 내꺼. 아, 그럼 기자마자 끝나버렸네. 일단 일단 이겼고요. 좋습니다. 여기서 사악한 강제를 가볼까요? 사악한 강제. 여기서는 좀비 유전자 가겠습니다. 좀비 유전자. 좀비 유전자도 센 것 같아서. 이거 수류탄. 좋아, 가자.
Capture the objectives. Enemy taking A. We're capturing C.
에라 모르겠다. 그냥 까버려.
We captured Charlie. Enemy has Alpha. Enemy taking B.
뭐야 이거. 좀비 유전자 세네.
They're capturing Bravo. We captured B.
뭐 이 총.
We've taken the lead.
다시 네, 이거 좋고요. 좋습니다. Nice nice. 좋습니다.
Friendly Molotov out.
뭐야? Nice nice.
Ready for deployment.
좋습니다. 좋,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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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잘 되고 있고.
Friendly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하지만 총알이 뒤로 돌아서
Predator missile awaiting orders. Losing B. Predator missile inbound.
잘 주고. Nice.
Enemy in sight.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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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와, 겁나 잘하고 있었는데 지려고. 좀비 유전자가 좋긴 좋네. Nice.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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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배치 전반전 전반전 그다음 후반, 후반전이네.
Keep on them. We're winning this one.
와, 좀비 유전자 이거 체력 딸피 개딸피. Nice nice. 야, 이걸로 이기네. 다 고기 다 후라이드 후라이드 후라이드. 아, 일로와.
We're almost there. Keep it up.
아, 다 후라이드로 얹어주지. 아씨, 후라이드 실패. 후라이드 완료. 와, 이걸 또 죽이네 미친. 후라이드. 자, 다 후라이드로 다 갈겼고. 아, 뭐야? 또 얘는 뭐죠? Nice nice. 일 점 일 점. 일단 후반전. 전반전 끝났고요.
Nice work.
그럼 이거 전반전 제 편 바꿔서 하겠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후반전 가자.
이도 화염방사로 또 후라이드 바로 가버리죠.
Capturing Alpha.
그냥 알아서 하라고 하고. 자,
We captured
이것 좀.
We've taken the lead.
뭐야? 저도 뭐야? 한번 보자, 대체. 와, 이거.
We're capturing B.
음흠.
We captured Bravo. Friendly Shock R C is coming. Friendly Shock R C is coming.
아, 저거 괜히 깝쳤나?
Has been destroyed. Shock R C has been destroyed.
괜히 깝쳤나? 뭐야, 내 건데. 아유. 이것도 보자. 이것도 팀 약간 세던데. 뭐야? 아, 내가 못 쓰는 거냐, 아니면 뭐야 이거? 미친? 앞으로 오십 킬로만 더 하면 끝나는데 이거 가능할까? 자, 일단 현재 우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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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체력 좀 채워주고. 좋습니다. 와, 이거를? 지렸고요. 나중에 친구도 불러서 이 대이 showdown도 한번 해볼 거고요. Moving. Nice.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그 에이케이 일일칠 그 사람도 저거 쓰고 썼네. 와, 죽고 좋습니다. 딱 후라이드. 미친. 실화야? 후라이드 바로 까버리네. 후라이드 한방. 와, 후라이드 한방 먹였다. 죄송, 후라이드 통닭, 통닭구이 지렸고. 내가 마킬이네. 자, 여기서 후라이드 nice. 이렇게 하면서 죽어주면서 같이 죽어서 제가 후라이드, 저 후라이드 맛있게 양념 먹었고.
흠흠, 과연 몇 점 올라갈까 이번에. 또 제가 엠브이피네. 역시 낮은 tier니까 좀 쉽네.
Just another day.
백오십 점이나 올라가 버리네. 그리고요, 바로 레벨업 육십구 렙. 저 많이 안 해가지고. 와. 네, 제가 여기 콜 오브 듀티 한번 복귀를 해서 한번 해봤는데, 어, 좀 빡세기도 했지만 좀 잘 된 것 같고요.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다음에는, 다음 컨텐츠는, 어, 뭐지? 이 멀티플레이 이거, 여기서 이렇게 이 대이 showdown, 깃발 뺏기, 이런 걸 새로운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어, 그때까지 많은 관심도 딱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